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번 갤럭시 Z 폴드 스페셜 에디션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폴드 SE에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많은 기대를 하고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막상 출시하니까 그 기대감이 살짝 좀 식은 느낌이 듭니다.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그 전에 먼저 이번 폴드 SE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이번 Z폴드 SE는 내부 화면 기준 20대 18 비율의 8.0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면서 Z폴드 시리즈 중 가장 큰 화면이 탑재되었고, 외부 기준으로도 21대 9 비율의 6.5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면서 바 형태 스마트폰과 비슷한 넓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두께도 이전 루머 내용처럼 얇아지면서 접었을 때 기준 폴드6보다 1.5mm 더 얇은 10.6mm 두께를 가지고 폴드6보다 3g 정도 더 가벼운 236g 무게를 가졌다고 합니다. 칩셋은 이번 폴드6에서 탑재된 동일한 스냅드래곤 8 3세대 칩셋이 탑재되었습니다. 오늘 하와이에서 스냅드래곤 8 엘리트를 공개하는 스냅드래곤 서밋이 진행되는데, 이거에 맞춰서 8 엘리트가 탑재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개인적으로 좀 있었지만 칩셋은 똑같다 보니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도 좀 있는데요. 다만 램 용량은 일반 폴드6보다 더 커져서 16기가 램이 탑재되었고 512기가 스토리지 단독 모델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또 후면에는 이전에 공개됐던 대로 스트라이프 패턴 후가공이 적용되었고 프레임에 티타늄 프레임이 적용된다는 말이 있었지만 폴드6와 동일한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이 적용되었고요. 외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저반사 코팅이 적용된 고릴라 글래스 아머가 아닌 폴드6와 동일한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2가 탑재되면서 아마 별도로 저반사 코팅은 적용되어 있지 않을 듯해요. 그리고 내부에도 저반사 필름 기본 부착은 안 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카메라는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드디어 탑재됐습니다. 거기다가 초광각 카메라는 자동 초점을 지원하는 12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되면서 접사 촬영도 지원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라 한다면 10메가픽셀 3배 망원 카메라가 그대로 탑재됐는데 솔직히 5배 망원 카메라 정도는 지원해줬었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물론 제가 항상 아이폰 리뷰할 때 말씀드렸던 게 5배 망원으로 새로 바뀌게 되면서 적당히 3배 줌을 할 때는 화질이 깨져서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폴드 SE에는 화소수가 큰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탑재됐으니까 이걸로 뭐 크롭을 해서 3배까지 지원하고 별도로 5배 렌즈를 넣어줬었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내부 디스플레이에는 이전에 유추됐던 대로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아닌 일반 4메가픽셀 punch hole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저는 솔직히 punch hole 카메라 탑재하는 건 뭐 새로운 UFG glass가 사용되고 했으니까 뭐 오케이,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punch hole 카메라가 탑재됐으면 폴드2에 탑재된 punch hole 카메라처럼 화소수가 좀 더 큰 뭐 12메가픽셀이나 16메가픽셀 punch hole 카메라를 넣어줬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용량도 공개가 되었는데 솔직히 배터리 용량도 진짜 뭐 못 늘리면은 4600mAh까지는 늘렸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4400mAh로 폴드6랑 동일합니다. 배터리도 동일하니 아마 충전 속도도 25W로 동일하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S펜 입력이 내외부 모두 불가능하니까 펜을 사용 안하는 저로서는 뭐 큰 단점으로 다가오진 않지만 펜을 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큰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큰 문제는 가격이겠죠. 말씀드린 대로 512 모델 기준 278만 9,600원에 책정되었고 25일 오전 9시부터 삼성닷컴과 이통사 공식 온라인몰인 티다샵, kt닷컴, 유플닷컴을 통해 구매하실 수 있고, 현재 구매 혜택으로는 12월 31일까지 제품을 구매하고 개통한 고객들 대상으로 갤럭시 링이나 버즈3 프로, 갤럭시 워치 울트라 또는 탭 S10 울트라 제품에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별도로 추가 할인 혜택이 있을지는 25일 당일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체험하거나 구입할 수 있는 별도 팝업 스토어를 전국 주요 백화점에서 25일부터 2주간 운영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폴드 1부터 폴드 6까지 계속해서 폴더블을 쓰고 있고 폴더블만 고집하고 있는 저로서는 이번 폴드 SE를 어떻게 보는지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전에 제가 유출 내용 정리하면서 이번 폴드 SE에서 개선될 만한 요소들 폴드 7에서 그대로 다 될 것 같지는 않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좀 틀렸던 것 같습니다. 폴드 7에서 충분히 개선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짜잘한 요소들이 폴드 SE에 적용된 느낌이고, 파격적인 업그레이드라 한다면 화면 크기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만 낼 거면 제가 폴드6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이번 폴드6가 폴드5로 가고 폴드 SE가 폴드6로 가야 됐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거나 이번 폴드 SE는 기존에 폴드를 썼던 폴드 유저들을 겨냥해서 만들었을 텐데 중국 폴더블 대비 엄청 얇게 만들었냐 이것도 아니고 다른 중국 폴더블에서 볼 수 있는 획기적인 요소가 어떠한 게 들어갔냐 이것도 아니라서 폴드6를 출시하고 4개월이란 시간 동안 걸릴 만큼 그러한 큰 요소가 있는 것 같지는 않다고 느껴집니다. 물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 제가 기대가 엄청 차올라 있다가 막상 발표한 거 보고 나니 제 만족감에 못 미쳐서 그렇게 더 느껴지는 걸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폴더블에 미쳐 있어서 구매를 해서 사용하긴 할 텐데 자세한 건 제가 금주 중으로 이어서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